탐정TV는 대한민국에서 활동하는 탐정행정사의 다양한 업무와 사건 처리 과정을 생생하게 전달하는 전문 채널입니다. 본 채널은 시청자들이 탐정의 일상적인 업무와 실제 사건 처리 과정을 보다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탐정이라는 직업의 복잡성과 매력을 더욱 생동감 있게 전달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탐정TV는 실생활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유형의 사건을 다루며, 그 과정에서 탐정이 수행하는 역할과 법률적 대응 방식을 심층적으로 탐구합니다. 실종자 수색, 민원 해결, 사기 사건 조사 등 복잡한 사건들을 처리하는 과정을 통해 탐정들이 직면하는 도전과 그 해결 방법을 시청자들에게 보여줍니다. 또한 탐정 업무와 관련된 법적 절차와 규정, 행정적인 문제를 다루며, 이를 통해 일반인들이 탐정 활동에 대해 잘못 알고 있던 점들을 바로잡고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탐정TV는 단순한 사건의 해결 과정을 보여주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사건 이면에 숨겨진 인간적인 이야기와 복잡한 사회적 맥락을 함께 다루어 시청자들이 사건의 본질을 보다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합니다. 법과 현실의 경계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사건들, 그리고 그 속에서 탐정이 수행하는 중요한 역할을 탐구하며, 이를 통해 시청자들이 탐정이라는 직업에 대해 더 많은 흥미와 이해를 가질 수 있도록 합니다. 탐정의 역할과 그들이 다루는 사건의 뒷이야기에 관심이 있으신가요? 지금 바로 탐정TV를 구독하세요. 법과 현실의 경계에서 펼쳐지는 흥미진진한 사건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탐정TV와 함께 전문가의 시선으로 사건을 분석하고 해결하는 과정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복잡한 사건 속에서 법적 사회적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탐정들의 활약을 지켜보며 여러분도 탐정의 시각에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